다른 한편에서 신은 없다고 외치면서 자기가 신처럼 군림하려는 불신앙의 사람들도 존재하잖아요.
그렇죠.
이 불신앙의 사람들이 하나님처럼 되려고 하는 건 어떻게 봐야 하나요, 박태남 목사님?
불신앙의 사람들이 하나님처럼 되려고 하는 건 하나님이 없으면 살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반증하는 거죠.
음.
음.
어, 그래서 하나님의 축복 속에서 사는 사람들은 그냥 살고 애기 낳고 죽고 살고 애기 낳고 죽고. 어, 그런데 성경에 이렇게 계보를 보면 우리가 뭐 그 영웅들 이런 사람들을 보면 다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진 사람, 가인의 자손들이거든요.
음.
그 얘기는 뭐냐? 아까 우리 김 목사님도 잠깐 말씀하시고 우리 권 목사님도 말씀하셨지만 우리 힘으로 우리를 지켜, 지켜줘야 될 뭔가 필요한 거죠.
음.
그 두 가지가 나타나요. 내가 하나님이 되든지 아니면 내가 원하는 하나님을 만들든지.
음.
그게 아마 믿지 않는 사람들이 더욱더 하나님이 필요하다는 걸
음.
음.
자신들이 하나님이 되려고 하고 하나님처럼 의지하고 싶은. 근데 여러분 사실은 오늘 뭐 질문하고는 약간 조금 다른 길로 갈 수 있지만 심각한 건 하나님의 관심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아니에요.
음.
성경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을 위한 책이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의 얘기가 아니거든요. 음. 그렇다면 문제는 우리들이 지금 다 고백하는 것처럼 다 알고 있거든요. 음. 하나님을 믿는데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안 믿는 거예요.
음.
참 재밌는 일들은 황금송아지를 만들어요.
그렇죠.
그래놓고 그 황금송아지를 하나님이라고 불러요. 그죠? 여로보암이 어, 이 단을 쌓고 거기에다가 송아지를 만들어요. 우상을 만들어요. 그리고 거기다가 하나님이라고 여호와라고 이름을 붙여요. 아, 믿는 자들이 스스로 하나님을 믿는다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안 믿는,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도구화되는 거죠.
음.
내가 원하는 하나님, 그 팀 켈러 목사님이 말씀한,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내 마음에 맞는 하나님을 만들어 놓고 그게 우상이고 그게 이단이고 그게 이방신이잖아요. 그런데 우리 신앙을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어요. 우리가 진짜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믿고 있는지. 그러니까 바벨탑 사건처럼 바벨탑 사건은 최초에 우리는 절대로 하나님이 될 수 없다는 것을 증명한 사건이거든요. 음. 하늘과 땅은 맞닿을 수 없다는 거예요.
음.
예, 다른 종교들과 기독교의 차이가 뭐예요? 음. 우리는 절대로 하나님 될 수 없어요. 음. 하나님을 믿어야 되는 존재인 거죠. 음. 그런 의미에서 저는 오히려 우리 이 대화 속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우리는 정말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믿고 있는지 음.
음. 음.
아니면 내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한 도구로 사용하는지, 이건 우리와 같은 메신저들이 먼저 고민해야 될 부분이고 오늘도 하나님의 눈물을 좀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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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느꼈으면 좋겠어요.
네.
아멘.